자, 우리 아이패밀리에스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자, 아이패밀리에스씨 최근에 좀 시세가 좋았는데 잠시 좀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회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위기일 수도 있고 이런 좀 상황이어서 한번 브리핑을 하려고 합니다. 뭐 아이패밀리에스씨 뭐 모두가 아시겠지만 일단 주력 사업이 이제 화장품 사업 쪽이고요. 주로 이제 뭘 만드냐면은 여성 이제 립 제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뭐 립글로즈, 립스틱 요렇게 그런 걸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롬앤이라고 하는 대표 브랜드가 있고요. 2016년에 론칭해가지고 지금 국내 매출이 제일 많고요. 약 30%, 중국, 일본, 동남아, 유럽 이렇게 나가고 있고, 지금 신규로 나가는 것이 지금 이제 유럽 쪽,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쪽, 그 다음에 중동 쪽 이렇게 나가고 있고, 지금 현재는 가장 많이 매출이 있는 거는 국내, 일본, 그 다음에 동남아 이렇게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오늘도 갔다 왔는데 굉장히 많은 이제 색감이 있고요. 색이 있고, 그리고 일단 그 인디 브랜드의 컨셉에 맞게 약간 좀 이쁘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펄 들어간 것도 있고요. 그냥 이제 일반적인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약간 중저가예요. 그래서 지금 돈키호테 이런 데서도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돼서 약간 좀 MZ들을 겨냥으로 한 요런 좀, 그러니까 좀 중저가가 있고 중가가 있고 좀 고가가 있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 브랜드들이 가성비로 승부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저가로, 중저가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아이도 생겼네요. 베이스도 생겼네요. 제가 갔을 때는 이런 거는 좀 없었어요. 일단 팝업 스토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고, 제가 이제 오늘 저희 사무실이 성수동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갔던 거 사진 좀 공유를 하자면은, 지난주 이제 얼굴이 나오니까 이거 좀 지울게요. 죄송합니다, 이분께는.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갔을 때는 이렇게 이제 주말에 갔을 때는 정말 그냥 풀로 찼죠. 수백 명 있더라고요. 이렇게 풀로 찼고, 자, 또 오늘 갔을 때는 이렇게 제가 사진 찍었는데 이렇게, 이게 이제 겉모습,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차도 있고, 이거 보시면 자세하게 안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뭐 10,000원 사면 뭐 주고 뭐 주고 이제 보너스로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리고 특이한 만한 거는 이제 외국인이 한 그때도 그랬고 한 40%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좀 일찍 갔어요. 한 10시 반 정도?
예, 오늘 이제 선거일이니까 10시 반 휴일인데 오늘은 조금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람이 이제 얼굴 안 나왔네요. 많진 않았고 이제 한 30% 정도 차 있었고, 이제 앞에 보면 여기가 이제 계산하는 곳이에요. 계산도 꽤 많이 하고 있었다. 그래서 보시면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젊은 층들, MZ 세대들이 많았고 외국인도 한 30, 40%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저녁 되면 또 꽉 차겠죠. 그래서 1분기 실적이 좀 저조했던 게 이 팝업 스토어에 들어가서 그렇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무신사나 뭐 11번가 온라인 오프라인 할 것 없이 다 팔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주목이 된다. 중장기로는 이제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최근에 이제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게 이제 순서를 좀 보면은 한국에서 대박이 나서 그 다음에 동남아에서 대박이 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본까지 이제 섭렵을 했어요. 이렇게 세 개는 섭렵을 했고, 제가 이거를 좀 주의 깊게 봤던 거는 관세 이슈에 무관하죠. 왜냐면 미국 매출이 없으니까. 근데 요번에 미국에 이제 매출, 그러니까 진출하면서 미국 최대의 이제 울타뷰티에 이제 입점 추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확장을 좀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성수동에 팝업 스토어도 원래 없었거든요. 요것도 한 일주일 전에 생긴 거니까 요것도 이제 생겼는데, 어쨌든 브랜드를 좀 이제 아무래도 브랜드 파워가 뭐 세진 않잖아요. 뭐 아모레퍼시픽이나 이런 것처럼. 그래서 지금 이제 굉장히 이제 신규 시장으로 성장을 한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안 나왔는데 중국 시장도 지금 굉장히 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중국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중국 금리 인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가격도 오르고 좀 소비가 지금 살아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중국도 금리 인하를 하면서 지금 금리가 지금 빠르게 내려왔죠. 지금 3%까지. 네, 이렇게 이제 내려오면서 중국도 이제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 이제 한한령 수혜와 함께 또 아이패밀리에스씨도 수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 가시죠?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색조 화장에 대해서 이제 또 런칭을 하고 있고, 미국발 지금 수출은 57% 증가했다. 그래서 이제 아이패밀리에스씨 같은 거는 이제 미국으로 진출한 이런 이제 배경이 있고, 자, 화장품 부분 매출 같은 경우는 일본은 좀 38% 줄었지만 미주가 34%, 유럽 253%, 중화권 58% 이렇게 지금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동남아하고 일본에 편중됐던 매출이 다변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지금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조금 소강 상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박은정 하나증권 연구원은 미국, 중국, 유럽 등 해외 판로가 확대가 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한국, 그 동남아, 일본만 판매하던 게 이제 유럽, 그다음에 뭐 중동, 미국 이렇게 좀 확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 제외한 매출이 69%까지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향후 지속적인 성장을 확보를 했다라고 하는 거고, 유럽 사람들도 많았어요. 국내와 이제 일본 시장 경제 심화에도 불구하고 중화권 반등, 동남아에서는 뭐 워낙 잘 나갑니다. 일단은 싸요. 뭐 10,000원대더라고요. 부담이 없잖아요. 요즘 불경기니까. 요즘에는 트렌드가 뭐냐면은 아예 그냥 저가, 그리고 중간권 아예 안 삽니다. 중간권 안 사고 고가 요렇게만 지금 잘 나가요. 저가하고 고가만. 그래서 요 포지션을 갖고 있다. 틈새 시장이다. 그래서 대단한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단가가 싼 10,000원짜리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매출을 엄청나게 좀 올린 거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좀 보면은 실적 한번 볼게요. HTS를 좀 볼게요. 왜 HTS로 제가 실적을 보냐면 아이패밀리에스씨 같은 경우에 그게 좋아요. 그 valuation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저희 방송, 저희 채널에서 사실 그 전에 뭘 많이 찍었었냐면은 뭐 저희 방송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실리콘투랑 APR이 주력주였는데 둘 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둘 다 괜찮은데 지금 과정에서는 화장품 후속주 찾으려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다 하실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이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valuation하고 차트인데 결국은 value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컨센을 보면은 지금 실적이 영업이익이 50억부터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올해 이제 360억이거든요. 내년에 440억. PER이 지금 10배예요, 10배. 내년에는 9배, 7배. 그래서 너무 싸다. 보통 지금 화장품 value 다른 회사가 지금 20배 정도 받고 있거든요. 20배 이상, 20에서 25배. 그러니까 20배만 가더라도 2배니까 한 37,000원. 그러니까 거의 한 4만원 정도는 가져야 되는 주가인데 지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APR이나 실리콘투는 지금 신고가죠. 자, APR 신고가죠. 주봉상 보면은 실리콘투도 최근에 지금 신고가를 도달한 모습. 이렇게 이제 화장품주가 신고가를 도달하는데 아이패밀리에스씨는 물론 이제 먼저 좀 오른 건 있어요. 근데 이제 똑같이 실리콘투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주봉 다지고 딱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올라가는 초입이니까 이런 거는 괜찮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매수한다 그러면 저는 매수가를 한 18,500원 이하의 분할로 모아가면은 딱 좋겠다. 요 라인. 네, 안 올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분할로 18,500원 선에 눌림목마다 모아가면은 조만간 단기로도 뭐 28,000원까지는 뭐 언제든지 한두 달 내에도 갈 수 있는 그런 포텐이 있는 주식이니까 이걸로 이제 재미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기존에 크게 물리신 분들도 없으시고 45,000원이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세력이 매집을 5, 6천원대 빡빡하게 많이 해놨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도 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유망하다. 그래서 이제 좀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저는 목표가를 전고점이 이제 45,000원 1차 보고 2차는 6만원 정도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너무 저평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value상도 지금 4만원은 가져야 되는 value거든요. 너무 싸잖아요. 자, 그럼 진짜로 싼지 한번 볼까요? APR, PER 한번 보면은 자, 24배예요. 말씀드렸죠? 보통 20에서 25배. 그리고 실리콘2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네, 20배 다 됐잖아요. 그러니까 20배는 줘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4만원까지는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하시려면 현금이 좀 있으셔야 되는데 그 부분 저희가 소개를 좀 드릴게요. 어차피 저희가 실리콘2나 뭐 특히 아이패밀리에스씨 같은 경우는 저기 텔레그램으로 드릴게요. 매수 매도를. 자, 저희가 구독자분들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냐면은 매일매일 드리는 게 아니라 이틀에 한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30일 날 지난주 금요일에는 한국 BNC 4,350원에 드려서 6,500원 50% 이상 매도를 드렸고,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모센스 5,650원에 드려서 8,200원 50% 수익을 드렸죠. 그러니까 정보 먼저 드리고 드리니까 편안하죠. 자, 그럼 아모센스 먼저 볼게요. 아모센스 같은 경우는 어제 드렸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바닥에서 드려서 상한가 마감했고요. 결국은 31% 수익이 났죠. 네, 아직 매도가 안 되지 않았습니다. 8,200원이니까 아직 여기서 한 10 몇 프로 올라야 되고 10% 이상 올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날 드렸던 한국 BNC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랐는데, 자, 보시면은 6,500원 이미 훨씬 도달했죠. 7,260원 도달했으니까. 그래서 고점에 매도했으면은 지금 60% 수익이고, 그냥 종가에 대충 매도했어도 35% 수익이니까 수익 달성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차분하게 매수 매도가 되고요. 자, 아이패밀리에스씨도 이제 얼마 살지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가 매수 매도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요 방 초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가 이제 조작 불가능하기 위해서 당일날 매수 매도 하면은 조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3, 4일 뒤에, 이거는 예를 들면 이제 아모센스 같은 거 방송을 금요일날 나갔기 때문에 이때 나가고 나서 뭐 화요일날 수요일날 이렇게 매도가 되면은 불가능하잖아요, 조작이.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매도도 편안하더라고요. 보통 200에서 한 500 정도 하시는데 200만원 투자하시는 분들이 한 달, 그 일주일에 한 100만원 정도 100에서 120 정도 버시고요. 500만원 하시는 분들이 약 200에서 250 정도 버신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선착순 100분이고요.
참여 방법, 수업료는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입니다. 그리고 저희 10,000명 될 때까지 서비스 해드릴 거고, 참여하는 방법은 010-4881-6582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패밀리에스씨 좀 자료를 달라, IR 자료, 요 이제 신규 런칭이라든지 매출 자료라든지 회사 마케팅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는 5페이지로 제가 그 PDF 파일을 요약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얼마 정도 가치가 리포트가 있으니까 I라고 보내주시면 요거는 텔레그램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요걸로 PDF로 문자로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이틀에 한 종목 나가니까 편안합니다. 너무나 편안하게 매도가 돼요. 매수 매도가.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이번 기회에 단타 수익도 대박 나시고 아이패밀리에스씨도 4만원 이상 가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